지난 6일 사단법인 합포문화동인회가 3.15 아트 대강당에서 합포문화강좌 500회를 맞아 제35회 노산가곡의밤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작을 알리는 장엄한 종소리가 서서히 울려 퍼지자 공연장 밖에서 대기 중이던 관객들이 입장을 하며 시작했습니다. 장내 실내등이 소등됨과 동시에 일부를 알리는 창원시립교향악단의 가고파, 환타지가 연주되자 흥분된 가슴을 쓸어안던 관객들의 마음은 차분하게 조율됐습니다. 이어 바리톤 김종표가 묵직한 톤으로 그리워 그 집 앞을 불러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소프라노 임선혜가 부른 설악산 역시 노산 이은상 시로 아름다운 우리 산하를 아름다움으로 가르쳐준 선생의 위대한 시이며 여기에 전인평이 곡을 쓰고 이날 고음이 풍부한 소프라노 임선혜가 설악산의 장엄함과 아름다움을 여과없이 노래로 표현했습니다. 2부에서는 창원시립교향악단이 우리 귀에 익숙한 아리아 피가로의 결혼, 서곡을 들려주고 소프라노 임선혜와 바리톤 김종필이 무대로 등장해 오페라 리날도 중 울게 하소서, 오페라 잔니 스키키 중 그대 손을 나에게를 아름다운 하모니로 열창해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 국내 최대 편성으로 음악에 대한 열정과 감성을 겸비한 단원들의 뛰어난 연주력을 기반으로 국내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합포 문화광장을 열고 있는 사단법인 합포문화동인회는 지난 1977년 노산 이은상 권유로 조민규 전 이사장을 비롯해 민족문화협회 마산지부를 결정한 것이 모태가 됐습니다. 정회원은 지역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과 변호사, 의사 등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인사들이 주축입니다. 문화운동을 표방한 설립 목적에 따라 강좌나 음악회 등 모든 행사는 시민들에게 무료로 개방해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에 한 걸음 더 나아가 합포문화 동호인회는 지역에 애써준 이들을 위해 조민규 봉사상도 마련하며 이 봉사상은 벌써 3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연합일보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